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주 급락이 만들어진 종목들의 흐름과 아쉬웠던 부분들에 대해 한번 같이 탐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보시는 방림이나 동일금속, 사실 몇 안 되는 가치투자 종목으로 좀 불렸던 게 사실인데요. 방림 같은 경우에는 문래동 땅이 재개발설이 돌면서 어, 기초적으로 갖고 있던 어떤 기초 체력보다 더 높은 상승 흐름을 이어간 모습도 있습니다. 하지만 겉으로 나타난 어떤 큰 악재는 없는 상태인데 갑작스럽게 하한가를 맞으면서 크게 하락했다는 건 아주 의아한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특별히 공시 나온 것도 뉴스화된 것도 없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추정일 뿐이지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시장에서 가치 투자 종목으로 몇 안 되게 손꼽혔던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제 연말이 다가오면서 대주주 회피를 위한 차익 매도 물량이 터져나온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럼 과연 이 거래량 실린 장대 음봉 이후의 흐름이 어떻게 전개될 수 있겠는가? 과연 이게 추세 반전의 시그널이 되고 앞으로 다시 원위치까지 내려올 것인가를 정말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지엔원 에너지 종목도 기술적 반등을 기회로 노려야 한다 말씀드렸었는데 사실 방림도 마찬가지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거래량이 동반된 큰 음봉이 눈에 띄고 있는 상태여서 사실은 상당히 매수 심리가 위축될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근데 결과적으로 가치 투자를 지향하는 종목이 주가가 싸졌다. 그런 반발 매수가 나올 타이밍은 분명히 만들어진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게 언제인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일단 지금은 이 하락 캔들이 워낙 데미지가 큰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장중 변화를 꾸준히 챙겨보면서 그 변화에 맞는 대응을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대응 전략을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 어디 유료방 같은 데서 말도 안 되는 정보 가지고 매매하지 마시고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모두 아시겠지만 제 채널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요. 일체의 금전 요구사항은 절대 없습니다. 한 분 한 분께 모두 대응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라고 문자만 남겨주세요. 더 많은 분들께 좋은 정보 공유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문자 남겨주세요.